하나님을 기억하라입니다. 요즘은 만나면 인사가 좀 달라졌습니다. 어른들 사이끼리만 오랜만에 만나면 백신 맞았냐고, 백신 맞았냐고 인사합니다. 중장년들도 잔여 백신을 맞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같이 인사합니다. 백신 맞았냐? 어떻게 하면 맞을 수 있느냐? 요즘 매스컴 보도도 일면이 달라집니다. 백신 접종자가 몇 명이냐? 백신 접종률이 몇 프로냐? 오늘 0시로 기해서 1,501만 명이 접종을 1회 이상 했고 29.2%, 전 국민의 29.2%가 접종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오후가 되면 7월부터 새 거리두기 완화 조치가 발표가 된다고 하죠. 이 추세로 나가면 10월이나 11월 되면 전 국민이 집단 면역력을 발휘해서 마스크를 벗고 일상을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나 이스라엘은 이미 마스크 벗고 일상 회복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가끔 미국 프로야구 중계를 보면 전부 이제 인원이요, 완전히 100% 좌석을 다 채우고 마스크를 다 벗고 운동하는 걸 봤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제 그날을 기다리면 흥분이 되죠. 기대가 됩니다. 마스크 벗고 학교, 직장, 시장 모든 곳에 자유롭게 다니는 걸, 여행도 다니고요. 그런 날을 기다리니까 얼마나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40년 동안 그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 40년 동안 광야를 생활을 마치고 이제 눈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보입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바로 그 가나안 땅을 밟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흥분합니다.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먹을 것도 많고 의식주가 해결되고 모든 면에서 천국 같으니 말입니다. 기대와 소망이 잔뜩 부풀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 하나님은 놀랍게도 걱정된다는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광야에서 이 참으로 어려운 훈련을 받았으니 저 좋은 땅에 들어가면 배나도 하나님 잘 믿고 이웃도 사랑하고 그렇게 살 줄로 생각하지만 도리어 반대라는 거예요.
아주 가난한 분들이 가끔 주식 뭡니까? 복권을 사잖아요. 복권을 사서 어렵게 어떤 사람이 1등에 당첨되면 한 30억, 몇십억을 상금으로 받습니다. 받으면 천국 생활을 하고 부부관계 더 좋아지고 자녀들 가정이 화목되고 그렇게 될 줄 알지만 많은 경우에 반대입니다. 멀쩡하던 부부가 이혼을 하고요, 가정이 풍지박산이 되고 자기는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요, 허랑방탕한 경우가 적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생각지도 못했던 것을 하나님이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이 또 한 번 <clears throat> 말씀으로 교육을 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신명기. 신명기는 한문입니다. 신은 다시 신자입니다. 다시 명할 명자입니다. 무슨 말이냐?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한번 십계명과 계명을 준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또 한 번, 또 한 번, 두 번째로 하나님의 계명을 준다는 뜻이 신명기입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그래서 십계명도 출애굽기에도 있고 <clears throat> 신명기에도 있습니다. 신명기 내용과 출애굽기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많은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모세 입장에서 보면 유언입니다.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마지막 설교를 하는 게 신명기 말씀이 전체가 모세의 유언 설교이죠. 그런데 이 전체를 요약하면 깁니다마는 요약하면 간단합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기억하라. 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게 신명기 전체의 주제입니다. 하나님을 결코 잊지 말고 단디 들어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너희들이 교만해가지고 온갖 죄를 범해서 나중에는 멸망당할지도 모르니 그런 일을 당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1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1절 본문 같이 읽습니다. 11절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거룩하게 살 수 있느냐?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렇게 훈련을 시켰느냐? 목적이 16절 시작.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뭐를 주시려고요? 복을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clears throat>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민족성과 정체성에 아주 지극 대단한 걸음 역할을 하는 것이 광야 40년의 역사입니다. 오늘까지도 유대인들은 이 광야 40년의 역사를 자녀들 교육에 가장 귀한 걸음으로 씁니다. 그래서 가을에 수장절, 추수감사절, 장막절이 되면 전 가족이 자기 집 앞에 잔디밭에 텐트 치고 베란다에도 텐트 치고 그 안에서 일주일 동안 밤에 같이 합숙을 합니다. 뭘 하느냐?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고난당한 것, 만나 메추라기 먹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밤새도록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수천 년 동안 교육합니다. 그 교육이 오늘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지나고 나면 보배 중에 보배가 바로 광야 40년 생활이죠. 40년 생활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 사진은 2020년 작년 3월 1일 날 용인에 있는 농협 하나로마트 앞에 긴 줄을 서 있는 행렬을 찍었는데 마스크 사는 줄입니다. 우리 괴정동도 여러분도 다 줄 서서 마스크 샀죠? 신분증을 지참하고, 예, 그래서 마스크가 모자라니까 1인당 2장씩 주고요. 매일 안 팝니다. 월요일에는 생년이 1년으로 끝나거나 6년이 끝나면 월요일 날 와라. 금요일은 5년이나 0년으로 끝나는 사람 와라. 그래서 월화수목금, 작년 이야기입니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주중에 구입 못한 사람은 토요일 날, 주일 날 오라고 이렇게 했던 적이 어제 같잖아요. 해외로 마스크 수출 못하도록 <clears throat> 통제했죠. 여러분, 이거 많이 잊었죠? 많이 잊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 온 국민이 기도하고 소원하는 게 뭐였습니까? 하나님, 마스크 좀 많이 주세요. 마스크 좀 많이 주세요. 마스크. 그리고요, 하나님, 코로나19 백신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 많이 했어요. 치료제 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얼마 전입니다. 얼마 전. 그런데 그 간절히 기도하던 그 마음이 지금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19 팬데믹 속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까? 나라마다 문을 잠그고 국경을 잠그고 코로나19를 막는 나라도 많이 있죠. 지금까지 북한은 지금까지 문을 굳게 잠그고 있습니다. 대만도 굳게 잠그고 있다가 그래도 이게 뚫혀가지고 지금 대만이 굉장히 어렵죠. 뉴질랜드도 국경을 차단하고 통제하지 않습니까? 결혼식 함부로 참으로 쉽게 하지 못했잖아요. 저도 작년 2월 말에 우리 둘째 결혼식 했는데 우리 가족들도 다 못 오고요. 여러분도 참 못 왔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끼고요. 결혼식 하신 분들 다 실감하잖아요. 더군다나 장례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하는 이러한 어려운 기간을 지났습니다. 지나고 있습니다. 명절에 가족들 못 만나죠. 그렇게 만나던 가족들, 시장에, 괴정시장에 사람들이 안 다니고요. 학교에 학생들이 못 다니는 이러한 생활, 고통을 우리 모두가 겪었습니다. 영상 예배 드렸잖아요. 이렇게 예배 못 드렸습니다. 심할 때는 토요일 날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영상으로 예배를 인도하면 그 녹화해서 여러분 집에서 영상 예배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때는 매일매일 방송에 오늘 몇 명 감염됐고 몇 명 죽었고 전 세계로 몇 명 감염되고 몇 명 죽었다 뉴스를 듣던 그 광야 생활이 지금 지나가고 이제 끝이 나가고 있는 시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저는 광야 40년의 생활과 코로나19 팬데믹 생활이 매우 비슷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하나님은 이때 도대체 뭘 하셨습니까? 하나님 지금 코로나19 기간에 뭐 하시냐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요 코로나19 중에 제일 바쁘십니다. 얼마나 바쁘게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가장 실감나는 때가 이때입니다. 일하세요. 일하세요. 첫째로 하나님이 마스크를 만드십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목사님, 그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고 사장이 만들지 않습니까? 마스크 회사 사장이. 여러분, 마스크 회사 사장이 어떻게 마스크를 만듭니까? 사원들을 있어야 만들 거 아니에요. 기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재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마스크 사장이 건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쳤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론에 팔리는데 그 두 마리가 떨어지고 죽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야 된다. 머리카락 하나도 하나님 다 카운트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는 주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마스크 주셨어요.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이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니까요. 기도했잖아요. 마스크 달라고. 우리나라 마스크요, 세계적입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만든 마스크, 이번 G7 회담에 정상들이 이렇게 한 마스크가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만든 거예요. 톱텍이라는 회사가 만들었는데 이 마스크 이름이 에어퀸입니다. 에어퀸. 유럽 공동체 승인을 받고, 예, 모두 이 마스크를 낀 사진을 여러분이 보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백신을 주셨습니다. 백신을. 어떤 사람은 빌 게이츠가 백신 만들어 장사한다. 빌 게이츠가 지금 자기 이혼 문제 가지고요, 정신이 없는데 뭔 백신을 만듭니까? 빌 게이츠가. 하나님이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한 가지도 아니고 화이자도 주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주고 얀센도 주고요, 이제 노바백스도 나온다 그러잖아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는요, 경북 안동에서 만듭니다. 아세요? 제가 안동 사람이에요. 안동에서 제조하는 건 아니고 위탁 생산하죠. SK 바이오사이언스 그 공장에서 만들어냅니다. 노바백스는 96% 예방 효과가 있다 그러죠. 얀센이든지 뭐든지 다 80% 이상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이 독감 예방주사 맞잖아요. 이거 예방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40에서 60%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 요즘에 나오는 모든 이 백신들이요, 80% 이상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급해가지고요, 이 일반 감기 바이러스 백신 만드는데 몇 년 걸리는지 아세요? 10년에서 15년 걸립니다. 10년에서 15년 걸리는데 1년 만에 이렇게 강력하고 좋은 백신들을 하나님이 급하게 만드신다고 하나님 바쁘셨다니까요. 여러분, 거기에다가 하나님은요, 코로나19를 치료하는 치료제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치료제 어느 나라요? 우리나라의 셀트리온이라는 제약회사가요, 세계 세 번째로 렉키로나라는 이 치료제를 만들어서 수출하고 이제 국내도 쓰는데요, 성능이 대단하답니다. 요즘 최근에 보도에 의하면 남아공의 베타 변이 바이러스도 막는 데 효과가 있다 그러고요, 인도 카파형 이 바이러스 변이형도 이 치료제가 굉장히 좋다 그러잖아요. 중증으로 막는데 최고의 약으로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그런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이 기간 동안에 국경을 폐쇄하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열어놓고 많은 의사들, 의료진들을 동원해서 매 출입하는 사람들 건강 체킹하고 말입니다. 여기까지 버텨온 겁니다. 작년도 OECD 회원국 중에 경제성장률 1위가 대한민국입니다. 신문에서 보도를 안 해서 몰라서 여러분 모르죠. 미국 마이너스 3.7%, 일본 마이너스 5.3%, 우리나라 마이너스 1.1%지만 OECD 최고의 경제 성장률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고속도로 한번 가보세요. 트럭들이요 바쁘게 움직입니다. 예배 전에 우리 포철에 있는 유권사님 만나니까 목사님 포철에도 지금 수출한다고 굉장히 바쁘다는 거예요. 중국이 지금 이산화탄소 제한량에 걸려가지고 공장을 100% 못 돌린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요 작년 4월, 5월에 비하여 50% 이상의 수출 증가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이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영업자들 1년 이상 장사 안 됩니다. 학생들 학교 못 가죠. 환자들 치료 잘 못 받습니다. 국군 장병들 고통 중입니다. 우리 오정준 집사님은 부산으로 발령을 받았는데도 이 예배당에 못 나옵니다. 부대에서 이 방침이 가족 전체가 이 외부인들 못 만나게 하는 거예요. 혹시 감염될까 봐. 여러분, 이 고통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끝나고 내년부터 마스크 벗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살 겁니까? 어떻게 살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19 기간에는 긴장도 하고 절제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진심으로 드리다가 코로나19가 끝나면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악 가운데 빠지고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신명기 오늘 본문 17절 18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다음에 나옵니다. 화면을 보시고요. 성경 펴신 분들은 17절 18절 시작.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코로나19 이후가 더 위험해요. 왜요? 우리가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못했던 여행 다 해버리고요. 못 먹던 거 다 먹어버리고요. 별별 것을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면 다시 산림을 훼손하게 되고요. 예, 박쥐나 이런 자연물을 짐승들을 잡아먹는가 하면요, 다시 범죄하면 코로나19보다 10배, 100배 더 큰 이 바이러스가 인간 몸으로 들어와서 끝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미래를 보는 눈이 달라야 됩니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아닙니다. 망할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망할까, 망할까 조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명기 말씀이 답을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후에도 전보다 더 건강하고 깨끗하게 살고 바르게 사는 길이 뭐냐 말입니다. 신명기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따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코로나19가 끝나도 건강하게 산다는 말씀을 하나님이 하는 것입니다. 왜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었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발에 신발도 하나도 헤어지지 않고 옷도 안 떨어지도록 하나님 완벽하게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렇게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이에요. 그런데 코로나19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잊어버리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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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17절 다시 보세요. 17절. 너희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면 이렇게 변질된다는 거예요. 17절 시작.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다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섰어요. 자기가 주관한단 말입니다. 이런 시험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방법은 여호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코로나19 팬데믹은 온 인류에게 가장 귀한 교훈의 시간입니다. 이거는 황금과 같은 시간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억하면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심. 이제까지는 또 앞으로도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가 주인인 줄 알고 자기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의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책임 안 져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온 세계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온 세계 이웃을. 코로나19 이 팬데믹에서 하나님 가르친 게 뭡니까? 하나라는 것입니다. 온 세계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코로나19를 벗어나려면요, 아프리카까지 코로나19가 끝내야 끝납니다. 일본도 끝나야 우리나라도 끝납니다. 서로 교류하다 보면 다시 감염되는 거예요. 서로 하나, 온 세계가 하나인 것을 하나님이 가르쳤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 만물을 사랑하게 됩니다. 피조물을 사랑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박쥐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왜 잡아먹습니까? 산천 초목을 왜 막 베어버립니까? 저는 가끔 가덕도를 방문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월요일 날 쉬기 때문에 집사람하고 가덕도를 어떻게 가게 됐는데 거기에 좋은 산책로가 숨겨져 있더라고요. 예, 거기서 이렇게 산책하는데 가덕도 공항 발표나고부터요, 그 산이 막 훼손되기 시작합니다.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막 나무 밀어버리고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일회용 용기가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코로나19 끝나면 그거 절제해야 됩니다. 절제해야 돼요. 이산화탄소 줄여야 됩니다. 왜요? 피조물을, 그 자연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코로나19 동안에 하나님 가르친 거예요. 이웃 사랑이 나를 사랑하는 거고요. 하나님 사랑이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이번에 배워야 됩니다. 자기 자신. 말씀드렸어요. 내 외모에 대하여, 내 가정 형편에 대하여, 내 성격에 대하여 하나님이 준 선물이에요. 거기 손대지 마세요. 자식들요, 잘생겼어요, 잘났어요. 여러분 아들, 딸, 손자, 손녀 성격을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그게 왜 자꾸 틀렸다, 왜 못 쓴다 그럽니까? 가장 아름답고 유일한 위대한 작품인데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사랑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을 기억하면 그렇게 됩니다. 사진 하나 보여주세요. 꽃, 예쁜 꽃 사진 하나 봅시다. 이 꽃 이름 뭔지 아세요?
물망초입니다. 물망초. 물망초 말은 많이 들으셨죠? 나를 잊지 말아요. 이 꽃 이름을 지은 나라가 독일임, 독일. 독일어로 Vergiss mein nicht. 예, 이걸 번역하면 영어로 Forget me not. 나를 잊지 마세요. 번역 그대로 물망초입니다. 이 꽃은 왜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느냐? 독일의 루돌프라는 청년 기사와 벨타라라는 처녀가 데이트하면서 참으로 이 아름다운 만남을 가지다가 라인 강변을 건너다가 강 건너편에 이 물망초 꽃이 너무 예뻐서 이 루돌프 청년이 헤엄을 치고 건너가서 이 꽃을 따서 자기 애인 벨타라에게 주려고 하다가 오는 길에 갑자기 급류가 내려와서 강물에 휩쓸려서 죽습니다. 죽기 전에 이 꽃을 강 건너편에 있는 바로 자기 애인에게 던져주면서 나를 잊지 마세요라고 마지막 유언을 한 데서 나온 꽃 이름이 물망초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도 코로나 이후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면 됩니까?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런데 성경을 보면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들어가서 얼마 있다가 하나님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자리에 들어가서 온갖 죄를 범하다가 나라가 결국은 멸망당해버립니다. 뭘 말합니까? 사람 힘으로 안 돼요. 작심삼일입니다. 코로나19 끝나면 더 잘 살리라? 안 됩니다. 흔들려요. 넘어져요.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영원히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만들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화면 보세요. 화면 보세요. <clears throat> 십자가, 물망초로 디자인한 십자가를 제가 찾아냈습니다. 십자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을 심령의 구주로 믿고 예수님과 함께 교통하고 교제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경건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신비한 예수입니다. 이 예수님, 예, 자연을 사랑하게 되고요, 감사하게 되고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이 위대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욕심이나 탐심을 못 이깁니다. 나도 못 이기고 어떤 사람도 못 이기는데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이기고 거룩한 삶, 영원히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웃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놀라운 능력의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다시 모시고 이 한 주간 또 일평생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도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스크, 백신, 치료제 주시고 경제를 회복시키신 주님, 이 코로나 끝나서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감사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세계를 살려내는 한국교회, 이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01장. 301장.